지금 왼쪽 대는 깐새우를 조그맣게 잘라갖고 헌느리를 묻혀서 던졌고, 오른쪽 대는 그 짜게를 헌느리를 묻혀 던졌는데 왼쪽 대에서만 지금 고기가 3마리 연장 나왔습니다. 아, 짜게 헌느리보다 깐새우를 잘라서 헌느리로 쓰니까 입질이 더 빨리 오는 것 같습니다. 그 원래 대하를 써야 되는데 깐새우 잘 안 먹어가지고 오전에는 계속 깐새우를 썼는데 입질이 전혀 없었어요. 그래서 혹시나 싶어서 헌더리를 좀 묻혀서 썼더만은 바로 입질이 들어왔습니다. 의외로 깐새우 흔들이가 지금 효과가 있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이거지, 이거. 어디로 끌고 갔어? 아씨. 그렇지. 이리와, 이리와, 이리와. 10마리째. 좋았어. 응? 아주 이쁜 놈 나왔습니다. 이거 나왔습니다, 이거. 아주 이쁜 놈 나왔습니다. 이야, 10마리째. 아, 잘 올려졌습니다. 이 놈도 걸렸다. 우측 입질하고 있는데 좌측 올리고 있어. 아, 당연히 조그만한 놈이구만. 빨고 갔어. 야야야야야. 좋았어, 좋았어. 11마리째. 아, 발갱이야, 발갱이. 발갱이 잡았습니다. 아, 11마리째. 아, 조금 올리다가 그냥 쪽 빨고 들어왔습니다. 야, 볼까? <laughs> 조그만 해가지고 그냥 확 들어도 됩니다. 아, 11마리. 이야, 이거 뭐 11마리를 잡고 지금 4시입니다. 4시 되니까 기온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약간 날씨가 더 추워졌습니다. 아, 이게 11마리까지 잡을 줄은 예상을 못했습니다.
아, 물이 아직 안 얼어가지고 12월 안에 물은 안 얼 것 같은데 물만 안 얼면 얼마든지 물낚시 할 수 있습니다. 올해 한터는 물대포를 안 쏜다고 하기 때문에 물이 얼면 여기는 낚시를 못합니다. 달월은 물대포를 쏘고 몇 군데는 쏘니까 거기서 이제 겨울 물낚시를 할 수 있는데 마리수가 별로 안 나옵니다. 올해 한 번 정도 더 올 수 있을지 않을까. 오늘은 공식 납회, 올해 촬영은 이것으로서 끝이 나고 내년 시조회 때 또 촬영을 하겠습니다. 예, 오늘 쓰고 있는 찌는 한지찌로 한지를 이렇게 겹겹이 붙여가지고 그렇게 만든 찌입니다. 아주 그냥 정성이 많이 들어간 찌인데 그래도 그걸로 고기를 많이 잡았습니다. 역시 찌가 좋아서 그런지 오늘 11마리, 아, 주간에 11마리면 밤에 하고 내일까지 하면 20마리 가능할까요? 5시 10분이 되었습니다. 아, 금방금방 어두워지고 있습니다. 입질이 또 끊어졌어요. 계속 좀 더 나올 줄 알았는데 몇 마리 나오고 안 나옵니다. 이야, 오늘 밤에 몇 마리나 잡을 수 있을지, 이야, 별로 안 나올 것 같은데요. 그래도 뭐 밤낚시 한번 쏘아봐야죠. 5시 10분에 놓은 잉어입니다. 아, 딴 거 이거 하고 있었는데 찌를 쭉 올려가지고 가만히 서 있었습니다. 아, 입질 워낙 없어가지고 카메라 끄고 있었는데 바로 입질이 왔습니다. 12마리. Thank you. 케미 찌로 바꿨습니다. 아, 지금 케미 찌로 바꾸고 열심히 했는데 시간이 6시밖에 안 됐습니다. 완전 한밤중이 되어버렸습니다. 6시도. 자, 오늘 케미 꽂고 몇 마리나 잡을 수 있을지, 야, 기대됩니다. 한 서너 마리만 잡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게 아니었어요? 이야, 해가 떨어지니까 기온이 금방 떨어집니다. 지금 바가지에 물 떠놓은 게 어는 거 보니까 한 영하 2, 3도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아, 춥습니다.
저녁을 안 먹어가지고 저녁을 먹어야 되는데, 빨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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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았다. 올려봐. 빠는 거 말고 올려봐야지. 아, 이거 한번 까봤습니다. 어떻게 노는가 싶어서 한번 까봤어요. 기온이 내려가니까 대가 얼어가지고 대를 들면 부직부직합니다. 이야, 이렇게 이 대가 어는 낚시를 거의 뭐 1년 만에 해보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오늘은 별로 많이 춥지 않은 편입니다. 잘 올려졌는데 고맙기도 하고, 입질이 조금씩 와줘야지 좀 추워도 재미가 있는데 입질이 너무 없으니까 춥기만 합니다. 올린다, 올린다. 잡았다. 잡았습니다. 이야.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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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 자, 케미국 한 마리. 이야, 13마리지. 정말 한참 기다렸습니다. 아, 좋아, 좋아, 좋아. 네, 조금 전에 한 마리 잡았습니다. 아, 13마리입니다. 이야, 아, 쭉 올려줬습니다. 8시 반. 케미 꽂고 지금 몇 시간이 지났는데, 거의 3시간이 지났는데, 겨우 한 마리 했습니다. 깐새우 흔들이 묻혀서 던져놓은 거하고, 그 다음에 짜게에다가 흔들이 묻혀서 던져놓은 것 중에서 깐새우에서 나왔습니다. 이야, 이 애들이 새우를 좋아하나 봅니다. 원래 대하를 잘 먹는데 대하가 없어가지고 깐새우 갖고 왔는데 아침에 깐새우 안 먹더라고요. 그래서 조그맣게 해서 흔들이 묻혀서 던지니까 그거는 더 입질 잘하네요. 이야, 오늘 그거 참 희한한 걸 다 합니다. 저녁 식사입니다. 오늘 햇반에다가 카레에다가 김치 가져와서 먹고 있습니다. 밖에 나가기 싫어가지고 간단하게 이렇게 먹으면 참 좋습니다.
응, 올라왔다. 아,
고기가 떠 있는 것 같아.
찌. 잡았습니다. 그랬어. 그러면 안 되는데. 아이, 또 끌고 나오고 있어. 씨. 14마리째. 케미 끼고 2마리입니다. 와. 이야, 엄청 큰 놈입니다, 이거. 그냥 끌고 가갖고, 씨, 다 옮겨놨어요. 어쨌든, 케미 끼고 2마리, 14마리 잡았습니다. Good. 아, 케미 꽂고 2마리, 총 14마리, 10시입니다. 1시간 정도? 1시간 정도만 더 하고, 취침했다가, 내일 아침 일찍이 한 5시 정도? 입질. 끌고 가고 있어. 5시 정도 일어나가지고 케미 꽂고 다시 한번 노려봤으면 좋겠습니다. 저번에도 새벽 낚시의 재미를 봤기 때문에 이번에도 새벽에 좀 나오지 않을까 기대가 됩니다. 좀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서 새벽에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잡았어요. 아, 잘 올려졌어요. 자, 올려졌어요. Good. 자, 케미 꽂고 3마리째. 이야, 15마리 잡았습니다. 예, 좋습니다. 예, 이제 11시 넘었습니다. 아, 까딱거려가지고 한 마리 더 나올 줄 알았는데 안 나옵니다. 이것으로서 오늘 낚시는 종료하겠습니다. 예, 아침이 되었습니다. 지금 시간이 6시 20분쯤 됐습니다. 아, 별로 날씨가 그렇게 춥지 않습니다. 한 영하 2, 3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야, 텐트 안에 있는 그 물들이 다 얼었습니다. 야, 날씨가 조금 춥긴 춥나 봅니다. 이야, 대가 완전히 얼었습니다. 아, 이제 영하 한 2, 3도 이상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아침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서 낚시하신 분이 한 두 분 보입니다.
아, 올려. 나이스 캐스팅. 아, 잘 들어갔어. 아주 잘 들어갔어. 예, 아침 첫밥 들어왔습니다. 이야, 배가 꽁꽁 얼었습니다. 텐트 안에도 얼었으니까. 자, 오늘은 5마리만 더 하면 20마리 채우고 갈 수 있겠습니다. 야, 납회 와가지고 이렇게 조과가 좋을 줄을 미처 몰랐습니다. 이거 뭐 이 정도 날씨면 얼마든지 겨울에도 낚시할 수 있습니다. 굳이 납회를 안 해도 되는데, 하여간 올해 촬영은 이것으로서 끝이 나야 될 것 같아 가지고 올해 납회라고 정했습니다. 역시 달달한 믹스커피가 최고야. 아, 7시 날이 조금씩 밝아지고 있습니다. 동이 터가고 있습니다. 밥을 또 좀 더 줘야 되나? 아, 대 부러지는 소리가 뚝뚝 나는 것 같아. 이게 또 겨울 낚시에 또 묘미지. 뻑뻑 대 부러지는 소리 나면서 그냥. 우요. 나이스 캐스팅. 아, 기가 막히게 들어갔어. Good. 아, 올려봐라, 올려봐라, 올려봐라. 아, 고진감래님의 그 고기 부르는 소리가 그립네. 7시 20분에 케미칼 라이트는 불빛을 잃어가고 입질은 없고, 아, 오전 5마리 목표인데 이렇게 되면 조금 차질이 있지 않을까?
입질도 없고 찌도 잘 안 보이고 이제는 주간 찌탑을 꼽아도 잘 보일 것 같습니다. 이제 바꿔야겠습니다. 변신 완료. 아, 입질 올려봐. 올렸다. 아, 좋아, 씨. 너무 적게 올렸나? 그 옆에 게 10에 올랐다 내려네. 8시 20분이 되니까 해가 뜨고 있습니다. 아, 해가 뜨면 좀 기온이 올라갈 것 같습니다.
밤새 고기들이 물속에서 다 얼어 죽었다.
찌를 바꿨습니다. 아, 좌측 찌는 어디 쓰던 찌고 저거는 찌도 보기가 여러 개 달려 있어서 조금만 올라와도 표시가 나서 챔질하기 좋습니다. 근데 우측 거는 찌도 보기가 두 개밖에 안 달려 있어 가지고 잘 안 보입니다. 가볍게 가벼운 찌로 바꿨습니다. 찌를 두 개를 다 바꿨습니다. 옆에 계신 분이 조금 전에 와가지고 첫밥에 한 마리 했습니다. 새벽 8시 반부터 낚시한 사람한테는 안 나오고 고기가 완전 불공평합니다. 이게 낚시죠. 야, 아침 햇살이 아주 좋습니다. 고기만 나와주면 딱 좋겠습니다. 9시가 다 돼갑니다. 와, 아침에 일 나와가지고 지금까지 꽝입니다. 아, 어저께 너무 많이 낚았어. 고기 차고 왔습니다. 아, 어제도 이 시간에 와서 풀었는데, 야, 오늘도 이 시간에 풀고 있습니다. 야, 이 한겨울이 다 됐는데도 고기를 계속 풀고 있습니다. 이야, 오늘은 양상이 어제랑 완전히 틀립니다. 아, 어저께는 오전에 잘 나왔는데 오늘은 아침 6시 반부터 지금까지 꽝입니다. 이야, 이제 뭐 12시간이 다 됐는데 한 마리 잡을 수 있을지 한 마리로 한번 또 엔딩을 노려봐야겠습니다. 이야, 이제 앞바람까지 터졌어요. 이게 뭐 땡이네 땡.
올해 동영상 수조회부터 찍기 시작해가지고 지금까지 19편 찍었습니다. 19편 찍는 동안에 1, 2부로 나눠서 이렇게 올렸는데, 오늘 촬영하면 20부로 올해 조행기를 막을 내려야겠습니다. 야, 금방 한 해가 지나갔습니다. 조행기 많이 봐주셔서 감사하고, 또 좀 더 재밌는 영상을 올려야 되는데 지금 계속 노력하겠습니다. 올린다, 올린다. 잡았어. 그렇지, 그렇지. 이야, 한 마리 잡았어. Thank you, thank you. 이야, 아침 첫수 향순이. 이야, thank you. 아, 10시 다 됐. 10시 다 돼갖고 나왔습니다. 향순입니다. 이게, 이것도 새우야. 새우 물었습니다. 좀 비쩍 마른 게 좀 오래된 놈 같은데. 이야, 오늘 아침에 꽝 칠 뻔했는데 간신히 한 마리 잡았습니다. 고기들이 추우니까 가만히 있습니다. 아, 이 추운 날은 대하가 잘 먹어요. 그래서 대하가 없어서 깐새우 갖고 왔는데, 뭐 그런 대로 재미 봤습니다. 16마리. 네, 어저께 12월 14일 토요일부터 오늘까지 1박 2일 동안 한터낚시터에서 낚시를 했습니다. 아, 올해 마지막 물낚시 납회를 했습니다. 어제는 뭐 크게 좋은 조과를 예상 안 했는데, 뭐 오자마자 입질이 들어와 가지고 어저께 낮에 12마리, 야간에 3마리, 15마리 잡고 아침에 좀 20마리 채워보려고 일찍 나왔는데, 안 나왔습니다. 간신히 한 마리 잡았습니다. 예, 뭐 올해부터 동영상 촬영했는데 벌써 이제 20회가 됩니다. 이게 20회짜리입니다. 그동안 애청해 주신 분들께 감사드리고, 또 새해에 복 많이 받으시고 Happy New Year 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낚시를 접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1년을 마감하니까 감개가 무량합니다. 3월달 시조회부터 해서 벌써 이제 12월이니까 내년 3월에 또 시조회 때 또 뵈야겠습니다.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하시는 일 모두 잘 되시기 바랍니다. 잡았습니다. 이야, 입질 이제 들어오기 시작했다. 이리 와, 이리 와. 어디로?
예, 다 들려가가요.
이리 들어가. 들렸어?
바람 안 본다고 이거 풀었다가.
보자. 이야, 17마리째입니다. 이야, 어디 갔다 이제 왔어. 좀 진작 좀 입질해주지. 챙기고 있는데 그냥 고기가 붙은 것 같은데 이거 어떡하죠? 17마리.